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여운 소녀의 하루의 소녀입니다. 오늘 제가 젤리 먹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젤리 먹고 싶다고 했는데 엄마가 사줬어요. 3개. 그래서 어떤 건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원래 여기 명찰 있었는데 그건 개인정보에서 잠깐 뺐어요, 여러분. 그래서 일단 젤리는 먼저 이거 뭐지? 그랜디가 그 요구르트고요. 슈퍼 이거 여러분 이겁니다. 그리고 얘 똑같은데 맛이 달라요. 피치래요. 약간 스트로베리였고. 한 개씩 먹어볼 거예요. 먼저 얘부터. 여기 맛이 3가지가 있어요. 먼저 이렇게 있어요. 조금만 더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한 개씩 먹어볼게요, 여러분. 먼저 이거. 요구르트 맛. 그리고 두 번째 이거. 딸기 맛. 이거. 사과 맛입니다. 이거 꼭 추천드려요. 다 알려드릴게요. 이따가 끝나기 전에. 그리고 짠! 이거. 이거는 그냥 한 가지 맛이어서 아닌가? 여러분, <laughs> 이거 너무 신기해요. 이거 봐요.
먼저 이건 생겼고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이거는 스트로베리 밀크 딸기 우유입니다. 그리고 이거 또 먹어볼게요. 얘도 똑같이 모양 생겼는데 맛만 달라요, 맛이. 이거는 그냥 피치 푸딩 맛이에요. 보시면 푸딩 맛? 잠깐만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맛 먹어봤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맛있었어요. 네, 저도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날 거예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벌써 저거 피곤해요. 근데 잠은 안 와요. 놀 거예요. 쉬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